지금 당장 빨리 구글이나 네이버, 유튜브에서 보험영업 특강, 보험사업설명회, 보험디비 이렇게 검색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상위 일 퍼센트, 연봉 십억, 듣기만 해도 혹합니다. 보험영업 누구나 할 수 있고 돈도 많이 번다는데 왜 대부분 육 개월도 채 되지 않아서 그만두게 될까요? 영업을 그만두는 이유는 다양하겠지만 많이 듣는 말 중에 하나가 만날 사람이 없어서 라는 말이 있습니다. 가망 고객이란 단순히 커피 한 잔 마시는 사이가 아니라 보험 이야기를 꺼낼 수 있는 고객을 말합니다. 억대 연봉을 받는 상위 일 퍼센트의 설계사들은 각자 저마다의 노하우가 있지만 가망 고객 확보를 잘한다는 공통된 특징이 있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상위 일 퍼센트 설계사들이 어떤 기준으로 가망 고객을 확보하고 어떤 영업 방식이 우리에게 유리할지 함께 알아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법인 영업에 관심 있는 분들은 고정 댓글도 꼭 확인해 주세요. 보험 영업에서 성공하려면 계약을 많이 해야 하는데요. 계약을 많이 하려면 보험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고객, 즉 가망 고객을 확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놀랍게도 상위 일 퍼센트의 설계사들은 가망 고객을 직접 발굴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연봉 일, 이억, 이, 삼억 이상이 되면 가망 고객 발굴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분들은 누구를 만나야 할까? 이 생각보다 어떻게 상담을 더 잘할까? 어떻게 클로징을 더 잘할까? 이것에 집중합니다. 영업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지인 영업, 소개 영업, 모임 영업 이런 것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친구나 지인에게 연락해서 보험 얘기를 꺼내고 작은 계약부터 차근차근 시작하는 방식입니다. 일이 잘 되어서 소득이 오르기 시작하면 가망 고객 발굴에 들일 시간이 점점 부족해지는 시점이 찾아옵니다. 어, 이 시기를 잘 넘기지 못하면 계약수가 줄어들거나 정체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어, 이외에도 디비 영업, 박람회 영업, 온라인 영업, 세미나 영업 등 다양한 종류의 영업 방식이 있습니다. 어, 이 방식들은 대부분 전문 마케팅팀이나 회사가 고객을 확보해주고 설계사는 비용을 지불하거나 계약이 발생하게 되면 쉐어하는 방식으로 활용하게 됩니다. 어, 예를 들어 에이엠지홀딩스 같은 디비를 직접 생산하는 섭외팀이 별도로 있는 법인 영업 전문 조직에서는 매일매일 날짜와 시간, 장소가 확정된 permission 디비가 제공됩니다. 신규 디비가 한 사람당 매월 여덟 건에서 열 건 정도 무료로 배정이 되고 하루에 두 건에서 세 건 정도의 미팅을 소화합니다. 그리고 저녁 시간에는 사무실로 복귀해서 다음날 미팅을 준비하는 방식으로 하루가 정리됩니다. 어, 일반 직장인처럼 루틴하게 영업이 진행되기 때문에 일정 관리가 수월하고 무엇보다 디비 비용에 대한 부담이 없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어, 피플에는 연봉이 이십억 하는 분도 있고 밸류에도 있고 저희 회사에도 십억 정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상위 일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대부분 디비 영업을 통해서 매일매일 루틴하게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아직 상위 일 퍼센트가 되지 못한 우리는 어떤 기준으로 영업 방식을 선택하고 어떤 방식으로 가망 고객을 확보해야 할까요? 그 선택하는 기준은 단순합니다. 바로 일정 관리와 비용, 이 두 가지입니다. 자, 일정 관리 측면에서 보겠습니다. 영업은 스스로 일정을 통제하기 때문에 느슨해지거나 흐트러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정해진 패턴처럼 루틴하게 일정 관리가 되는 영업 방식을 선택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어, 일정 관리는 식단 관리와도 참 비슷한데요. 한 번에 너무 많이 먹는 것도 아예 안 먹는 것도 건강에는 좋지 않습니다. 영업 일정도 식단 관리처럼 매일매일 정해진 시간에 미팅을 반복하고 하루에 상담을 두 건에서 세 건 정도 진행하면서 충분히 상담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도 확보할 수 있어야 지속적으로 가능한 영업 시스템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비용입니다. 모든 영업 방식에는 직간접적으로 비용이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초기 비용 지출에 대한 부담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건당으로 디비를 구매하거나 선지급 방식은 예산 예측이 어렵고 리스크가 큽니다. 그래서 저는 계약이 성사되었을 때 쉐어하는 구조를 갖춘 방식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이쯤에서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말은 좋은데 저런 시스템, 저런 구조 찾기도 힘들고 저렇게 한다고 영업이 잘 된다는 보장도 없잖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맞습니다. 막 영업을 시작하신 분들이라면 당장 계약 한 건이 급한 게 현실입니다. 모든 걸 처음부터 완벽하게 준비하고 계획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당장의 영업 방식을 갑자기 바꿀 수도 없습니다. 지금 방식은 그대로 유지하되 정보를 수집하고 시야를 확장하는 일은 반드시 병행하셔야 됩니다. 어, 시간이 나실 때마다 다른 회사의 사업 설명회, 영업 특강, 무료 세미나 등에 꼭 참석해 보세요. 대부분 가망 고객을 어떻게 만드는지, 클로징을 어떻게 하는지 이 두 가지의 포인트가 맞춰져 있는데요. 다른 회사는 어떤 식으로 고객을 확보하는지 현장에서 듣는 것만으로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런 자리에 꾸준히 나가다 보면 내 영업의 시야가 넓어지고 어, 나에게 맞는 영업 방식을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 어, 지금 당장 네이버나 구글, 유튜브에서 보험영업 특강, 보험디비라고 검색만 하셔도 엄청난 홍보 자료를 확인할 수가 있고, 이렇게 검색을 하고 나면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알고리즘이 더 많은 사업 설명회, 더 많은 무료 세미나 등을 소개시켜 줄 겁니다. 어, 혼자만의 방식에 갇혀 있으면 우물 안에 개구리가 되기 쉽습니다. 지금은 좀 잘 되고 있어도 삼 개월 뒤, 육 개월 뒤 시장은 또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의 영업은 유지하되 정보는 꾸준히, 시야는 넓게, 이 방식이 가장 현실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개인 영업이든 법인 영업이든 영업을 한다라고 하면 우리는 끊임없이 새로운 고객을 만나야 합니다. 일이 잘 되어서 소득이 올라가고 성과가 쌓일수록 시간은 더 부족해지고 계약과 클로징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옵니다. 그런 상황이 되었을 때 가망 고객 확보가 제대로 되지 않는다면 정체되는 상황을 겪을 수 있습니다. 상위 일 퍼센트의 설계사들은 이 과정을 잘 준비하고 잘 돌파하신 분들입니다. 우리도 이 정체되는 상황을 겪을 수 있으니 미리미리 가망고객 확보를 어떻게 시스템화할 것인가, 이 고민을 끊임없이 해야 됩니다. 미리미리 잘 대비하셔서 여러분의 영업에도 큰 성과가 함께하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지금 당장 빨리 구글이나 네이버, 유튜브에서 보험영업 특강, 보험사업설명회, 보험디비 이렇게 검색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